안녕하세요. 더 팰리스트 데시앙 아파트 43평형 모델하우스를 소개합니다. 공급 면적 약 43평, 전용 면적 약 35평의 판상형 포베이 구조를 갖춘 준대형 평수입니다. 거실 기준 남동 또는 남서향으로 침실은 총 3개, 욕실은 총 2개로 구성되었습니다. 더 팰리스트 데시앙 단지는 2025년 10월에 입주 예정이며 현재 후분양으로 진행되는 단지입니다. 전체 세대가 모두 풀옵션으로 구성되었고 드레스룸 확장 옵션을 제외하고 모두 분양가에 포함되었습니다. 43평형 기준 8억 후반부터 10억 초반의 분양가가 책정되었으며 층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상판 및 벽체 데콘 세라믹 타일, 프리미엄 주방 가구 모빌 클란, 해티 가구 하드웨어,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수전, 와이드 주방 창호, 아일랜드 식탁 세라믹 타일, 인덕션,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 후드 등의 다양한 고급 브랜드로 구성되었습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배치해도 넉넉하며 안쪽에 실외기실이 별도로 설계되었습니다. 식탁자리 옆에 설계된 주방 팬트리 공간은 양문형으로 공간 분리되어 깔끔하며 내부는 넓게 설계되어 수납 활용성이 우수해 보였습니다. 팬트리 공간 옆에도 수납장이 각각 설치되어 보조적인 수납 용도로 활용하기 좋아 보이며 외부에서 보이지 않아 더욱 깔끔하게 정리정돈할 수 있어 보였습니다. 발코니와 대피 공간, 화장대 및 드레스룸, 욕실 1로 구성된 침실 1 안방 공간입니다. 화장대의 상판은 강화 대리석이 사용되어 더욱 고급스러워 보이며 유일하게 유상으로 분류된 특화 옵션이 적용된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특화 옵션은 드레스룸을 확장시켜 더욱 넓게 사용할 수 있으며 유리도어와 시스템 가구, 조명 등이 추가되어 더욱 고급스럽게 변경되었습니다.
탑 카운터형 세면대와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수전, 벽체 포세린 타일, 샤워부스 등으로 구성된 욕실이 공간입니다. 거실 복도 한켠에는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설계되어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많다고 느껴졌습니다. 침실이 공간은 반창 구조로 설계되어 더욱 안정적으로 보이며 전신 거울 붙박이장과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침실 3 공간은 침실 2와 구성이 동일하며 조금 더 넓은 특징이 있습니다. 수납장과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수전, 욕조 등으로 구성된 욕실이 공간입니다. 거실 및 복도, 주방 공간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 거실 복도의 벽체는 시트 판넬로 각각 시공되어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된 현관 출입구는 신발장과 팬트리 공간으로 구성되어 세대 안에 보관이 힘든 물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더팰리스트 데시앙 단지는 아파트 총 418세대 총 8개 동, 오피스텔 총 32실 총 1개 동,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되었습니다. 아파트는 38평부터 44평까지 준대형 평수로 구성되었으며 효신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더팰리스트 데시앙 아파트 단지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오늘공인중개사사무소 블로그와 유튜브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